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오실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고 물은 그 질문에 예수님이 답을 해주시고 그 요한의 제자들이 돌아간 다음에 요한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시면서 예수님의 그 이제 사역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부분입니다. 요한이 여러분 왜 예수님께 보냈죠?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는가? 내가 기다렸던 메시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메시아 그리스도의 선발대로 부르신 것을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데 그 메시아가 맞는가? 라는 회의와 또 의심과 자기가 기대했던 메시아와 다르기 때문에 실망을 담아서 질문을 하죠. 여러분, 실망이 다르다는 것이, 실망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내 기대와 다르다는 것인데 궁극적으로는 내가 기대하던 결론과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기대했던 결론, 결말, 아, 이제 어떤 그 마지막은 이것인데 어, 그 주어지는 결과가 다를 때 실망을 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때 세례 요한은 아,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하지 않는다라는 쪽으로 빠지지 않았다고 얘기했어요. 어, 실망하지 않는 것보다, 실망을 하는 것보다 기대를 아예 제거해서 실망하지 않는 것은 더 안 좋은 상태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 물으면서 그 실망을 넘어서 극복해 나가는 것을 이제 봅니다. 이 메시아 사역에 대한 신앙적인 것뿐만 아니라 요한은 어, 옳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이유로 옥에 갇힙니다. 근데 옥에 갇힌 상태에서 예수님은 어, 헤로, 그 세례 요한을 풀어주지 않으세요. 기적적으로 풀어주시던가 아니면 헤롯을 제거해서 옥에서 나와서 다시 예수님하고 사역을 할 수 있게끔 하시는 그것을 해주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요한은 개인적으로뿐만 아니라 어, 신앙적으로도 모든 것이 지금 어려운 상태에 있는 것을 봅니다. 실망, 내가 정한, 내가 기대하던 그런 결론들, 끝, 끝이 내가 기대하는 것과 다를 때 어, 어떻게 해나가는가. 요한이 예수님의 대답을 듣고 납득을 하고 이해를 하고 인생을 마쳤을 거라 여러분 생각합니다. 실망과 예수님에 대한 분노 속에서 인생을 마치지 않고 옥에서 꺼내주지 않는 그 인생을 살지만, 분명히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실망을 넘어서 다시금 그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안고 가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 말씀에 예수님이 이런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무슨 얘기일까요? 왜 실족할까요? 예수님이 기대하니까 실족을 하겠죠. 나에게 실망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예 기대도 하지 않고 실망도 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는 게 아니라 기대하다가 넘어져서 어, 실망할 수도 있고 어, 낙심할 수도 있는데 다시 그것을 뚫고 나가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것을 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 그 다음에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라는 것을 이제 설명을 해주는 장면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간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남은 무리들한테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칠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그럼 그 너희들 광야에 나가요. 광야는 세례요한이 살았던 곳이에요. 어, 이제 거기에서 거주하면서 어떻게 보면 당시에 본 사람들이 대단히 이렇게 금욕적인 삶을 이제 살았는데, 어, 광야에 나가지 않았느냐? 왜 나갔냐? 갈대 보러 나갔느냐? 단풍 보러 나갔냐? 이 얘기예요. 요새 갈대철인데, 그죠? 갈대 보러, 너, 너희들 광야에 갈대 보러 나갔느냐? 아니지 않느냐? 기대를 하는 거예요. 광야에 무슨 기대를 가지고 갔느냐? 아니면 비단옷 입은 사람들 보러 갔느냐? 그런 사람들 왕궁에 있지 광야에, 나, 광야에 있지 않지 않느냐? 광야에 나간 이유가 기대가 있지 않지 않느냐? 왜 나갔느냐? 선지자 보러 갔다. 세례 요한 보러 가지 않느냐? 맞다. 잘했다. 세례 요한은 선지자보다 더 나은 사람이다 라는 칭찬을 해주시는 것을 보게 돼요. 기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기대. 세례 요한이 가졌던 메시아에 대한 기대가 예수님이 원래 메시아로서의 모습과 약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실망하듯이 너희도 무슨 기대를 가지고 광야에 그리고 살아가고 있느냐. 여러분들 교회에 무슨 기대를 가지고 오세요? 그게 하나님의 뜻과 맞으면 어, 맞는 것이고 어긋나면 조정을 해야 되고 하나님이 얘기하지 않는 기대를 가지고 있으면 계속해서 실족할 거예요. 어, 세례 요한은 메시아에 대한 기대와 그 조정을 예수님에게 맞춰야지만 되는 일이 남겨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폄하하지 않고 뭐라 그런가? 선지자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고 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 예언이다. 이게 말라기, 구약 성경의 마지막 성경인 말라기 삼 장 일 절에 나오는 얘기인데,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기 전에 너를 앞서서 선발대를 보낼 건데 그 사람이 누구냐? 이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엄청난 사역을 하나님께서 직접 보내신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십사 절에 엘리야라고 나오는데, 여러분 그 엘리야는 구약 성경의 엘리야가 아니라 구약 성경에서 가장 훌륭한 엘리야, 대표적인 선지자 예언자인데 그 사람과 같은 사람을 보냈는데 그 사람이 세례 요한이다. 너희들도 사실 알고 있지 않느냐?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그 다음에는 뭐라고 하는가? 극찬을 해주고 있어요. 십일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다. 가장 위대한 사람이다. 선지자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앞서 보낸 사람이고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그러니까 인간 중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 중에 어, 세례 요한이다. 즉 무슨 얘기예요? 세례 요한이 왜 여기 이해하게 할까요? 그런데 나는 세례 요한을 옥에서 빼주지는 않을 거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엄청난 사람인데, 엄청난 사람이고 하나님의 선발되고 위대한 사람이지만 그러나 옥에서 빼주지도 않을 거고 열두 제자 들게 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요한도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이렇게 실망하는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왜 지금 이것을 설명하시는가? 대단한 제일 뛰어난 사람인데 뭐가 잘못돼 가지고 지금 예수님이 제자 그 세례 요한을 옥에서 안 풀어준다든가 하나님 인정을 받지 못하든가 눈에 났다든가 그런 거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런 얘기를 하죠. 십일 절 제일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도다. 여기서 끝났으면 좋은데 여러분 그 다음에 뭐가라가 나와요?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세례 요한이 어, 사람 중에서 제일 뛰어난 사람인데 여기서 끝났어야 되는데, 그러나 천국에서는 제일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다. 그 다음에 십이 절에 이게 무슨 뜻인가? 십이 절에 이렇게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무슨 뜻이에요? 한 시험 한번 볼까요? 성경 여러분들 신앙생활 오래 했잖아요.
자, 보세요. 하나씩 풀어가죠. 십삼 절 선지자와 율법이 요한의 때까지다. 여러분, 구약을, 구약의 별명이 뭡니까? 선지자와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의 별칭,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 기록이 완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구약이라고 칭하지 않았지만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창세기부터 말라기를 뭐라고 하는가? 율법과 선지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 구약의 예언은 누구까지래요? 세례 요한까지래요. 근데 구약의 세례 요한이 나옵니까? 안 나오죠. 엘리야라는 말, 말라기에서 엘리야라는 그 명칭으로 예언을 하지만 나타난 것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신약 성경에 나타나는 거예요. 신약 시대에. 근데 세례 요한은 세례 요한은 구약까지, 그러니까 구약이 세례 요한까지다. 세례 요한은 구약의 사람이죠. 구약이 세례 요한까지인데, 근데 세례 요한은 메시아, 신약이 시작되는 예수님 앞서 선발대로 옵니다. 신약의 사람이죠. 그 얘기 지금 하는, 그래서 위에 얘기하는 십이 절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이건 무슨 얘기예요? 세례 요한이 처음 와서 하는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 이게 세례 요한의 메시지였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하면서 하는 메시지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메시지를, 동일한 메시지를 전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메시, 메시아라고 뭐 오해받는데 세례 요한은 나는 그 신발끈도 감당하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나는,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메시아인데 그 얘기를 하게 되는데 두 분, 둘이 얘기했던 메시지가 뭡니까? 천국이 임박했다라는 거예요. 구약에서 예언을 하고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하나님 나라의 이 복음과 사역이 임박했다, 임박했다. 즉 세례 요한부터 그것이 시작이 됐다라는 그 뜻이에요. 무슨 얘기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아까 일 부 때는 좀 알아듣는 것 같은데, 그죠? 구약도 구약이 세례 요한이 있고 신약도 세례 요한이 걸쳐져 있어요. 그러니까 신약과 구약의 가격, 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세례 요한이 선지자보다 뛰어나다라는 얘기는 구약의 선지자로 끝나는 건데 세례 요한은 그것보다 더 나아갔다라는 얘기예요. 더 나아갔다는, 이게 어려운 말로 계시의 발전, 계시의 진전인데 구약에서 끝나는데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받고 신약의 활동을 합니다. 예를 들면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릴레이를 하는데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은 일 번 주자였어요. 근데 세례 요한은 이 번 주자인 거예요.
일 번보다 더 나아갔죠? 그래서 선지자보다 뛰어난 자라는 얘기는 우월, 우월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아까 세례요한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누구예요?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도 세례요한보다 뛰어나다. 왜 그럴까요? 세례요한은 예수님 선발대로 오고 예수님 공생애 시작되자마자 옥에 갇힙니다. 열두 제자로 우리 같으면 열두 제자의 첫 번째로 들어갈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도 못 보고 부활과 승천에서도 못 봅니다. 그 뒤에 예수님으로 인해서 천국에 이제 제일 먼저 들어가는 이제 하나님 나라에 소속되는 사람들은 세례요한보다 뒤에 있는 사람들이죠. 열두 제자 뒤에 있는 사람들, 삼 번 주자예요. 삼 번 주자. 근데 그들은 어, 세례 요한이 보지 못했던 것들을 다 보죠. 구약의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본 거를 못 봐요. 그죠? 근데 그 이후에 열두 제자들은 세례 요한이 본 십자가 부활을 다 봐요. 그러니까 우열의 개념이 아니라 계시가 진전이 되는 것에 따라서 어? 세례 요한은 그 다음에 왔다. 그 다음 주자고 그 다음 주자라서 이 삼 번 우리, 우리와 마찬가지죠. 열두 제자나 우리와 같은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 누구신지 부활이 무엇인지 신약 성경도 가지고 있는 것에 비하면 세례 요한은 우리가, 우리가 훨씬 뛰어난 사람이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가장 뛰어난 과도기와 같은 사람인데 세례 요한은 가장 뛰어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더 뛰어난 사람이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왜 이야기를 할까요? 왜 이야기를 예수님이 지금 요한을 제자들이 돌려보낸 다음에 하는 거예요? 즉 요한은 옥에서 죽는다. 내가 꺼내주지 않는다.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요한이 뭘 잘못했냐? 아니다. 요한은 자기의 분량을 채웠다. 근데 여러분, 요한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자기가 기대했던 끝이 아니에요. 옥에서 죽는 것도 자기가 기대했던 결말이 아니고 열두 제자에 들지도 못하고 예수님이 내가 기대했던 예수님하고 다르게 펼쳐진 사역을 하는 것을 보면서 실망하고 어려 자기 인생 송두리째 아마 어떤 보상도 받지 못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칭찬을 하죠. 무슨 얘기예요? 너는 여기까지다. 너는 이 번 주자다. 삼 번은 다른 사람들이 뛴다. 여러분, 어떻게 실망을 넘어갈 수 있어요? 어떻게 실망을 넘어갈 수 있습니까? 이걸 받아들여야 돼요. 받아들여야 돼요. 세례요한은 중간 주자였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예요? 끝은 몰랐다는 거예요. 끝이 어떻게 되는지는 나는 모른다. 즉 끝을 내가 정하지는 않는다. 내가 시작했으니까 내가 끝까지 본다. 그런 고집을 부리지 않았다. 그걸 받아들여야 실망을 넘어서 다시금 예수님을 기대할 수 있어요. 이게 왜 그런가? 이게 그 다음에 여러분 십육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한 가지 비유를 듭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한 가지 예를 들어 시장에서 아이들이 노는데 우리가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도 않고 막 슬픈 놀이해도 울지도 않는 애들이 있어요. 아, 무슨 노래해도 어, 안 하고 뭐 하는 거예요? 참여를 하지 않는 아이들이 있는 거예요. 이 세대가 그렇다. 이 세대가 지금 하나님을 떠난 세대의 특징은 무엇인가? 참여를 안 한다. 참여를 안 한다. 반응이 없다. 왜냐? 참여를 하지 않으니까. 참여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실망도 안 하고 기대도 안 해요. 대단히 도통한 것 같고 관대한 것 같죠? 근데 그것은 아무런 참여하지 않는 거예요. 피리 부는 놀이에 참여해서 놀던가, 아니면 장례식 놀이에 참여해서 울던가, 아무것도 안 해서 아, 마치 자기들은 그런 거죠. 그 예를 듭니다. 왜 이런 얘기예요? 요한이 와서 금식함에 귀신이 들렸다고 하고, 예수님이 와서 먹으니까 먹기를 탐한다고 하고, 죄인들과 어울리니까 죄인들의 친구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의 요한이 와서 금식하면 같이 금식하고 회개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요한이 와서는 미쳤다고, 저거 안 먹고 뭐 하는 거냐고, 저거 뭐 금욕주의라고 하고, 예수님이 오니까 저 왜 당신의 제자들, 당신은 왜 금식 안 하냐고 시비 걸고, 뒤에 이제 시비 걸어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왜 당신들은 먹기만 합니까? 세례 요한 때 그럼 금식했어요? 안 했어요. 요리조리 피해만 다니는 거죠. 이 세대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나님 없는, 믿음이 안, 믿음이 없는 상태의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가? 피해만 다니는 거죠. 요리조리 피해 다니는 거. 금식하자고 하면은 먹고, 먹자고 하면은 뭐 금식 안 한다고. 근데 사실 아무것도 안 해요. 금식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해요. 뭐라 그래요? 말만 하죠. 요한한테 미쳤다고 말하고 인자에 대해서 말만 하는 거예요. 여기 말하기를 말하기 말하기만 하는, 말로 때우는 거예요. 빈정거리는 거예요. 빈정거리는 거. 왜요? 그렇게라도 해야지만 자신들이 참여 안 하는 것에 대한 합리화를 할 수 있으니까. 네? 구경꾼으로 사는 거예요, 인생을. 하나님이 시작을 하셨어요. 누가 여러분 자기가 시작을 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인생을. 그죠? 내가 선택해서 여기 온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시작을 하셨는데 끝은 내가 정하고 있는 거예요. 끝은 내가 정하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게, 내 기대대로 내가 그 주권을 넘기지 않고 열쇠를 넘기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만 살겠다는, 그건 뭔가 방관자로 구경꾼으로 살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않고 그 세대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핑계와 변명으로 한 번도 직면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빈정거리고 말은 잘하고.
구경꾼으로, 제삼자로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 특징을 예를 들어 이 사람들의 특징 한마디로 얘기하면 뭔가 끝을 맡기지 않아요. 근데 세례요한은 그러지 않았어요. 실망했어요. 예수님께. 예수님께 실망하고 자신의 인생도 지금 실망인데 하나님께 가서 묻고 따지고 납득을 했어요. 그리고 자신의 끝을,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를 모르는 그거를 열쇠를 맡기죠. 내 뜻대로 펼쳐지지 않더라도 어떻게 기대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펼치시는 인생이 더 좋다. 하나님의 끝이 언제나 더 좋다 라는 것을 믿을 때만이 거기에 직접 참여하는, 참여할 수 있는 거, 참여할 수 있는 거. 주님을 기대하지 않으면 여러분 맡기는 것도 없고 헌신도 없어요. 그냥 관중일 뿐이에요. 관중. 여러분 실제 현역 뛰는 사람들은 그럴 여유가 없어요. 진짜로 지면 진 거기 때문에 실망하고 울고, 그래도 다시 다음에 나가서 잘하고 이기고 환호성을 지르고. 그러나 여러분 관중들은 그런 게 없어요. 지든 이기든 잠깐 좋고 그렇지만 그건 내 삶에 영향을 미치지 못해요. 그게 불신의 삶이고 멸망의 삶이에요. 대표적인 사람이 여러분 가룟 유다예요. 가룟 유다는 열두 제자로 지냈지만 자기가 가진 결론이 있었어요. 이 결론대로 예수님이 흘러가지 않자 과감히 예수님을 버리고 자기 인생도 망하게 되죠. 그럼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그래서 이래요. 십구 절 마지막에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무슨 얘기야? 지혜는 말이 아니다. 삶을 봐야 된다. 실제를 봐야 된다. 실제. 말과 그런 것으로는 지혜가 아니다. 지금 혹 고난이라도 눈에 보이는 것이 이상할지라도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제자들한테 나를 따르라고 그러지 나를 믿으라고 먼저 그러지 않아요. 나를 따르라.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왜요? 지금 내 기대와 다르고 내 눈, 이거 제자들이 예수님 십자가 지금 부활하기까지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믿음이란 무엇인가? 그리스도인이란 누구인가? 한번 따라했습니다. 주님께 끝을 드린 사람들. 예수님께 열쇠 맡겼잖아요. 어려운 말로 주권을 드렸잖아요. 근데 왜 내 뜻대로 펼쳐지길 바래요? 내 뜻대로 펼쳐지지 않으면 실망하고 관중으로 살고 인생을 그냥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그냥 대충 발 담그고 발 담그는 척만 하고, 교회도 그렇게 다니고, 교회도 왜 구경꾼처럼 다녀요? 관중, 군중으로 다녀요.
그러니까 아무런 그런 것도 없죠. 아무런 성취감도 없고 보람도 없고 그게 편한 것인 줄 알고 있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 세대가 지금 그 세대가 그랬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이런 예요. 끝을 예수님께 내어드리고 예수님이 여기까지라고 한 것을 받아들이고 그러나 실망하지 않고 주님이 끝이 언제나 더 좋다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여러분 가라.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심을 믿고 마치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럼 구약에서 제일 억울한 사람이 누구일 것 같아요? 네? 모세, 모세. 팔십 세 괜히 안 간다고 불러 안 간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가라고 말 못한다고 알아, 네 형 데리고 가라고 안 간다고 안 간다고 안 간다고 계속 왜 사십 세 때 안 부르고 인제 부르냐고 가라 갔더니 뭐라 그래요? 신명기 삼십사 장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가나안 땅 앞에서 너가, 내가 너의 눈으로 보게는 하지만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한다. 배신, 막판 뒤집기. 출애굽 가라고 해서 가라했지만 가나안 땅은 안 들여보내요. 무슨 뜻이야? 넌 여기까지다. 그 뒤에 뭐라고 나옵니까? 모세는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 힘이 펄펄했는데 여기까지. 주자, 삼 번 주자 여호수아한테 넘기고 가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가나안 땅에 사십 년 그렇게 고생하고 드디어 가나안 땅 밟기 바로 앞에서 가는 거예요. 근데 모세가 받아들이죠. 여러분, 이거를 히브리서에서 뭐라고 합니까? 이들은 약속한 것을, 즉 인생에 있어서 그 약속한 것의 보상은 보지 못했지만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살았다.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 여호수아가 가는 게 맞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가 넘어갔으면 이제 출애굽 교주 되는 거예요. 출애굽 교주. 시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시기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베드로가 예수님 부인하고 도망가죠. 부활하신 거 봤는데도 그냥 다 면목이 없겠죠. 예수님 찾아가서 세 번 물어, 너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한 줄 아십니다. 그 사랑에 대한 대답으로 베드로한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양을 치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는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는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무슨 얘기야? 네 열쇠를 나한테 넘겨라.
젊었을 때 하나님 없을 때는 네 마음대로 네 뜻대로 맨날 네 어, 계획대로 통제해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그거 나한테 넘겨라. 그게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그거 안 하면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는, 될 수는 있겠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 장에 이렇게 얘기해요. 보라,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한다. 바울이 무슨 일 당할지 모른대요. 하나님 나라 갔다 온 사람도 내 앞길을 모른다. 그러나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한다. 성령께서 뭘 기다린다고 하나 내가 기대한 거와 다른 게 펼쳐진다고 나한테 얘기하셨다. 그래서 피하라고 그러지 않고 뭐라고 하는 거야? 나는 복음을 증거하는 나의 달려갈 길과 예수께 받은 사명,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무슨 얘기예요? 비장하다는 얘기예요? 아니에요. 내 기대와 다른 것이 펼쳐질 때라도 하나님이 이거를 붙들고 있고 내가 생각하는 결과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결과가 언제나 더 좋다. 그러니까 믿으니까 나는 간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실망과 낙심이 들 때 그걸 뭐라고 그래요? 고난이라고 그래요. 고난. 고난이 뭘까요? 내가 원하는 과정이 펼쳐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내가 원하던 결과가 나한테 주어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게 여러분 고난이죠. 그 주보를 한번 보시면 주보 안에 어, 글이 있습니다. 박스 안에 있는 글이 있겠습니다. 고난이란 단어의 어원은 라틴어로 밑에서 견디다이다. 고난은 항복 행위이고 우리가 조종하지 못하는 것 아래에 들어가 견딘다는 뜻이다. 통제권을 가지신 한 분, 절대 우리를 놓지 않으실 그분의 영원하신 두 팔이 우리를 아래에서 떠받치고 있음을 알 때 고난 아래에서 견딜 수 있다. 고난이 여러분 왜 힘듭니까? 왜 힘들어요? 통제, 내가 그동안 내 몸과 내 인생과 내 사랑하는 사람들과 그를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 착각을 깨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가? 그 안에서 실망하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께서 그 아래 고난 그 밑에까지 들어가서 우리를 떠받치고 있다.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가지신 결론은 내가 지금 보이진 않지만 실망스럽지만 훨씬 더 좋다라는 것을 알 때만이 그 고난에서 버틸 수 있다.
버틸 수 있다. 분노와 실망으로 점철되지 않고 거기서 머물지 않고 뚫고서 기대하고 더 좋은 곳에 예비하셨음을 믿고서 갈 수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크리스찬이란 주님께 끝을 드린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끝을 보여주신 분이에요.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다. 그러나 중간은 너희들이 원하는 것처럼, 너희들이 보여지는 것처럼 다를 수 있다. 그때 실망해도 된다. 실망하고 나한테 오고 다시 이해하고 납득하고 다시 기대하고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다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다. 견디고 버티면서 가는 거다. 왜요? 체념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음을 믿기 때문에. 그럼 그게 크리스찬이고 믿음입니다. 이것을 누리시고 누리시고 또 주님을 신실하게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때로 아니 많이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